1절부터 5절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절부터 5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1절부터 5절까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새벽에 나오신 성도님들 계시잖아요, 그죠? 그 새벽에 5시에 교회에 오시려면 집에서 4시 반에는 못해도 아마 일어나셨을 거고, 5시에 새벽 예배하고 또 집에 가시고 또 봉사하시고, 새벽 예배 끝나면 교회 청소하시거든요. 교회 청소하시고 뭐 주방 일하시고 또 집에 가셨다가 또 아이들 가르치시는 분들은 또 9시 또 오셔가지고 주일학교 하시고 또 11시에 같이 우리 예배 드리시고 점심 드시고 또 주방 봉사하시고 2시에 <laughs> 지금 여기 앉아 계시잖아요. 이런 노가다가 없습니다. <laughs> 그죠? <laughs> 네. 노가다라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아무튼 그 못지않은 그런 수고와 헌신이 아니면 할 수 없죠. 우리 이 시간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귀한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한번 좀 복습을 좀 할게요. 예. 1장에서 지금 우리 2장 들어왔는데 1장에서 핵심적인 이야기는 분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죠? 분쟁하면 안 된다. 십자가의 도만 생각해야지 사람 따라가면서 분쟁하면 안 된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쭉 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건 고린도 성도들이요, 사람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 따라가지 마십시오. 사람 자랑하지 마십시오. 나 자랑, 나 내세우지 마시고 십자가의 도만 자랑하시고 그것만 생각하십시오. 그렇게 아주 강하게 막 질책을 하면서 이 자랑할 것도 없는 사람들이 왜 교회에 오면 이렇게 자랑하냐고 쉽게 얘기하면 그런 얘기였어요. 그리고 분쟁하는 거를 굉장히 아주 책망을 사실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기를 우리는 하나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십자가 외엔 자랑할 게 없습니다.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맞죠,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인생 살면서 자랑할 것이 왜 없겠어요? 예, 나 이런 거 이런 거 자랑할 거 있어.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거 자랑하는 것보다 십자가 자랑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훨씬 아름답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계속 배우고 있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나 자랑하는 것보다 십자가를 내가 자랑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를 그거 자랑하라고 하나님 자녀 불러주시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최근에 이제 제가 네팔 선교사님을 만났거든요. 근데 그 네팔 선교사님한테 그 힌두, 거기가 네팔이 이제 힌두권이니까 인도, 네팔 다 그렇잖아요. 그 이야기를 이제 좀 들을 수가 있었어요. 그 힌두교는 참 특이하더라고요. 제가 인도네시아에 있을 때 그 인도네시아에도 힌두교가 있어요. 힌두교가. 그래서 신분증에 힌두라고 써 있어요. 신분증에는 거기 종교를 쓰거든요. 종교가 기록돼 있습니다. 근데 인도네시아는 그 발리에 가면 힌두교 사원이 많고 발리 사람들은 거의 힌두교 사람들이에요. 그 섬이. 근데 이제 제가 있던 그 섬은 힌두교도 있지만 많지 않아요. 대부분은 무슬림이 많습니다. 근데 복음 전하기 쉬운 사람들은 누구냐면 힌두교 사람들은 복음 전하기가 쉬워요. 왜냐하면 힌두교 사람들은 모든 신을 다 인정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힌두교 사람 만나면 얘기가 잘 통합니다. 근데 이제 그 네팔 선교사님이 힌두교 이야기를 쭉 해주셨어요. 그 이야기를 조금 들려드릴게요. 우리가 인더스강 있잖아요. 인도의 서쪽, 약간 북쪽으로 위에 보면 인더스강이 있습니다. 4대 문명 발상지잖아요. 근데 그 인더스 강이 그 인도는 산스크리트어를 쓰거든요. 근데 그 말로 인더스가 신두래요. 신두. 신두. 근데 페르시아의 왕이 거기를 정복하고 나서 신두라고 말을 못해가지고 힌두라고 잘못 발음해가지고 힌두가 말이 생겼답니다. 그리고 뭐라고 불렀냐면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을 힌두라고 부른 거예요. 그 나중에 이제 인도에는 종교가 뭐 수십 가지, 수만 가지 종교들이 있는데 그 종교들을 다 통틀어서 사람들이 힌두라고 부른 겁니다. 그래서 인도엔 종교가, 힌두교는 한 가지가 아닌데 그냥 인도에 있는 수많은 종교들을 뭐라고 칭해야 되니까 힌두 사람들이 믿는 종교, 그래서 힌두교가 된 겁니다. 그렇다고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이제 힌두교가 그렇게 이제 종교의 하나의 카테고리로 생겨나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들어가면 종교가 하나가 아닌 거예요. 셀 수 없는 많은 그런 종교들이 그 안에 다 있습니다.
저도 배낭여행 하다가 힌두교 사원에 한번 들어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 힌두교 사원에 우리로 치면 성직자 비슷하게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하고 우연히 만났어요. 그래서 짧은 영어로 이 힌두교를 저한테 소개해 줄 수 있냐고. 그때 그분이 딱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당신도 신이고 나도 신이고 여기도 신이 있다고. 그 다신이죠. 범신론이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너가 신이라고 그러면서 막 저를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고맙다고 <laughs> 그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힌두교는 모든 게 다 신입니다. 너도 신이고 저 사람도 신이고, 그래서 다양성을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를 소개하면요, 말이 잘 통하거든요. 아, 예수님이라는 분이 있는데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시라고. 아, 그러냐고. 우리도 그럼 자기들도 섬기겠다고. <laughs> 그런 식으로 얘기하죠. 그렇습니다. 근데 재밌는 게 힌두교의 구원 교리 중에 세 가지가 있다 그래요. 행위, 명상, 헌신, 요 세 가지가 있다 그럽니다. 근데 그 행위에 관해서 사람들이 지금도 인도에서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업보를 조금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이 행위에 그렇게 많이 매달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소개하는 게 이렇습니다. 음식을 제한하면서 먹는 수행자가 있다 그래요. 설탕이나 꿀이나 초를 먹지 않는 수행자, 하루에 한 끼만 먹는 수행자, 이틀에 한 끼만 먹는 사람, 한 달에 한 끼만 먹고 사는 사람, 하루에 보리 한 알 먹는 사람, 쌀 한 털 먹고 사는 사람, 그리고 그 음식만 먹고 사는 사람도 있대요. 평생 그거 외에는 다른 거 먹지 않고 그것만 먹는 수행자. 짐승의 가죽을 벗겨가지고 짐승의 가죽만 입고 다니는 수행자. 벌거벗고 다니는 수행자. 아무것도 안 입고 다닌대요. 벌거벗고 산답니다. 강물에 들어가서 목욕하는 수행자. 평생 목욕하지 않는 수행자. 재를 몸에 바르면서 사는 사람. 못을 박은 판자 위에서 잠을 자는 수행자. 주문을 외우고 다니는 수행자. 계속 주문을 외우고 다닌다는 거예요. 각양각색의 신들을 섬기는 수행자. 귀신에게 비는 수행자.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런 전통이 내려오고 있다 그래요. 수천 년 동안. 그거를 그렇게 하면서 하는 그런 전통적인 방식을 따라가면서 수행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그렇게 많다 그럽니다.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야, 내가 목사 되길 잘했다. <laughs> 내가 만약에 힌두교권에서 태어나가지고 그 힌두교 그 성직자 됐으면 큰일 날 뻔했죠. 예. 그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왜 이야기를 말씀드리냐면 얘기를 들으면서 저도 그런 생각했습니다. 기독교는 참 편하다. 우리는 구원교리가 얼마나 간단합니까? 우리는 딱 하나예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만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면 그럼 나도 구원받는다. 여기까지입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습니다. 예수께서 나 대신 죽으신 걸 믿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걸 믿습니다. 예수님만 의지하면 됩니다. 나를 의지할 게 하나 없습니다. 내 자랑할 거 없습니다. 뭐가 가진 게 많고 뭐가 지식이 많이 들었고 뭘 많이 해왔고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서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만약에 내가 내 자랑하고 내가 많은 걸 가지고 있고 내가 지식이 많고 그걸 자랑하는 순간 나는 저 인도의 네팔에 있는 힌두교 수행하는 그 사람과 하나 다를 것 없는 그런 사람으로 전락하고 마는 것입니다. 놀라운 거는 이 간단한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이 고백을 아무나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사람들한테 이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십시오. 그러나 아무도 쉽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님이십니다를 고백하지 않습니다. 이게 더 놀라운 일 아닙니까? 그것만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가르쳐줘도 그거를 따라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치 힌두교에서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이상한 수행들을 하면서 구원받기를 갈망하는 사람들처럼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자기 스스로 구원의 길을 찾아가려고 그렇게 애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힌두권에서 그렇게 수행하는 사람들이나 이 나라에서 자기 나름대로의 구원을 찾아가는 사람이나 사실은 똑같습니다. 그 성격이 다르지 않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바울의 고백은 우리에게 많은 시사하는 바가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한테 이야기합니다. 십자가 외에는 자랑하지 마십시오. 십자가만 사랑하십시오. 그것만이 진리이고 그것만이 구원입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laughs> 2장 1절 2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멘. 바로 이겁니다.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거, 누누이 얘기하는 거, 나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 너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때도 복음을 전할 때도 너희들과 함께 신앙생활할 때에도 나는 그러한 마음으로 신앙생활했고 너희에게 이야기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철저하게 종교적인 사람입니다. 바울은 어렸을 때부터 그런 훈련을 받아왔습니다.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바울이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교육을 그렇게 받았어요. 부모님으로부터 그렇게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 십자가가 얼마나 귀한지를 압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바리새인처럼 613가지나 되는 율법을 철저하게 지킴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으려고 구원을 따라가려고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이제 생각해 보니까 그게 다 소용이 없고 이 십자가만 붙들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사는 사람이 이 십자가를 얘기하는 거랑 우리가 그걸 모르고 십자가를 얘기하는 거랑은 지금 많이 다르죠. 바울은 그런 온갖 수행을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게 소용없다. 십자가만 중요합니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내가 전하지 아니했다. 바울이 지식이 많았거든요. 아는 것도 많습니다. 율법도 많이 알아요. 성경에 능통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얘기하는 거는 내 말과 내 지혜로 여러분에게 전하려고 하는 것을 굉장히 조심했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 학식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내 지혜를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 예수님 믿게 할 때 자기 말과 지혜로 온갖 것을 동원해가지고 그렇게 예수님 믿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바울이 그걸 조심했다는 겁니다. 왜 조심했을까요? 십자가의 도를 내가 가릴까 봐. 내 말과 내 지혜가 십자가의 도보다 우선될까 봐. 십자가보다 내 말과 내 지식이 이들에게 아름답게 보여질까 봐 그걸 굉장히 조심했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철저하게 숨기고 가리고 감추면서 그래야 십자가의 도가 드러날 것이라고 바울은 그렇게 믿었습니다. 여러분 2절에 한번 보십시오. 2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 자신을 드러낼까 굉장히 조심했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근데 왜 여러분은 그렇게 자신을 드러내고 있습니까? 이 얘기예요. 십자가의 도만 드러나게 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우리 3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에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우리 말에는 심히라는 이 말이 한번 성경 구절 잘 보십시오. 떨었노라 앞에 붙어 있어가지고 떨었노라 앞에만 심히라는 말이 이렇게 꾸미는 것처럼 돼 있어요. 그렇지만 실제로는 심히가 세 가지를 다 꾸밉니다. 약하고 두려워하고 떨었다. 심히 약하고 심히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이 사실은 얼마나 담대한 사람입니까? 빌립보 감옥에 갇혀서도 찬양을 부르고 찬송하고 사람들한테 매를 맞고 돌로 사람들이 나를 쳐도 또 담대하게 일어나서 그 성 안으로 들어간 적이 있고 얼마나 담대했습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근데 고린도 교회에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심히 약하고 심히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렇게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했겠습니까? 그 다음 구절에 있습니다. 다음 구절에 4절, 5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잘 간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왜 그렇게 조심스럽고 막 심히 떨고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했을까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드러날까 봐. 이 사람들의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 위에 서야 되는데 내 말과 내 전도함 위에 서게 될까 봐 그게 두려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잘 묵상하시고 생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믿음은 지금 어디 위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 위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목사의 말과 목사가 하는 이야기 위에 서 있습니까? 사람의 말과 사람의 지혜에 위에 서 있습니까? 저도 아는 바가 일천하지만 여러분, 사람의 말과 사람의 지식 위에 믿음을 쌓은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이 넘어지면 내 신앙 믿음도 같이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의 의미를 잘 이해하실 수 있다면 내 믿음 신앙이 다른 사람 아무리 설득력 있게 얘기하고 아무리 언변 좋고 아무리 앞에서 설교를 잘하고 아무리 대단한 장로님, 권사님, 목사님 뭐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절대로 내 믿음을 그 위에 세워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그 위에 믿음 세우면 넘어집니다. 목사가 왜 안 넘어지겠어요? 사람은 다 넘어지게 돼 있잖아요. 아니, 나도 이렇게 신앙생활 30년, 50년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70년 신앙생활 했는데 나도 살다가 넘어지는데 왜 다른 사람은 안 넘어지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 위에, 내 설득력 있는 말 위에, 내 말의 지혜 위에 저 사람들이 믿음을 세워서 혹시나 나를 의지하다가 신앙이 다른 신앙으로 넘어지진 않을까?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가끔씩 부부가 그런 이야기 합니다. 어떤 한 분이 목사님, 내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내 배우자가 요즘 신앙생활을 잘 못한다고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내 배우자를 내가 옆에서 못 잡아주는데 목사가 같이 살지도 않는 사람을 어떻게 권면하고 어떻게 잘 세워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 위에 서지 않으면 다 넘어집니다. 그래서 부디 여러분에게 부탁하고 싶은 말씀은, 아무리 목사가 앞에서 이 얘기 저 얘기 설득력 있게 성경을 이렇게 저렇게 풀어서 아무리 얘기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목사 위에 신앙을 세우지 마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직 내 신앙은 하나님의 능력 위에만 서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 위에만 있어야지 그 어떤 사람을 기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 권사님 믿고 나는 신앙생활 시작했는데, 아우, 저 권사님이 잘못해서 저렇게 시험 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실 겁니까? 목사가 신앙생활 하다가 앞에 가다가 넘어지면 어떻게 하실 겁니까? 교회가 다 같이 넘어질 겁니까? 그런 교회가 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믿음이 나 바울의 말과 지혜 위에 서지 않기 위해서 나는 심히 두려워하고 심히 떨고 그렇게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어떤 믿음이든지 하나님의 능력 위에 잘 세우시고 그렇게 사시길 바랍니다. 자녀의 신앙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자녀의 신앙도요, 왜 부모님 밑에 있을 때는 신앙생활 잘하다가 이제 다 커서는 신앙생활 안 하고 떠나가는 사람들이 생길까요? 그 부모님 위에다가 그 아이가 믿음을 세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은 그 아이가 신앙생활 하는 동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해서 하나님의 능력 위에 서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부모님 신앙 위에 섰기 때문에 부모님 떠나가면 자기 마음대로 이제 생활하면서 신앙을 버리는 경우가 생기는 일이 많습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가정을 다스리시는 여러분도 마찬가지시고 또 각자 신앙생활 하시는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위에만 믿음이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 믿음 신앙은 하나님의 능력 위에 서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사람 의지하지 않게 해달라고, 순간 사람 의지해가지고 나도 같이 넘어지는 그런 일이 없게 해달라고, 반드시 내 믿음은 하나님 능력, 십자가의 도만 자랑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달라고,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또 그런 교회 되게 해달라고. 그래야 건강한 교회 됩니다. 그래야 살아있는 교회 됩니다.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주를 또 다시 시작합니다. 하나님, 내가 귀한 한 주 보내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건강을 위해서 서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옥포중앙의 귀한 성도들 하나님의 능력 위에 믿음이 서기를 원합니다. 사람 의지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람 자랑하는 일 없기를 원합니다. 오직 십자가만 바라보고 십자가에